뭐야? 아,
야, 화물 밀어봐 우리야.
아, 내가
넌 잘.
나만 care해. 간다.
아니 화물 밀라고 제주야.
Wakanda forever.
아니 화물 밀라고 제주야.
아이 싸발 진짜 열받게.
Wakanda forever. Wakanda forever.
구독 누르셨습니까?
이걸 솔캐서 버르형을 부캐로 만난다고? 씨부대?
가자.
야.
아, 진짜 울고 싶은데.
왜요?
아유 원태 할만해.
원택이라?
아, 진짜. 아, 울고 싶어.
괜찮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나가 있잖아.
나 안 울게 잘 좀 해줘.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시메트라 안 하는 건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인정, 인정. 근데 약간 그거 맞는데 있잖아. 아, 야, 안 울게 좀 잘해달라고. 야, 필 안 들어 울것 같아, 이거.
나한테 물려려
한번 내릴게.
유도 돌았다 너 피해지.
야, 내려갈 수가 없겠는걸? 내려가도 돼?
나 끌렸다. 헐.
커피.
아, 형, 저.
앞에서 한 번 더 싸우자. 아깝다. Nice, 좋고 이런 거.
치료가 필요해요.
Thank you.
야, 카피.
노님 heal 안 돼요.
브리기테 선택 so nice.
우리 라인 형 어디 있어요?
Nice. 지금 존나 뛰어가고 있어. 최고선으로 가고 있어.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내 순간이동이 타면 어떻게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지금.
아 뭐야.
아, 야, 형.
상대 위도 잡았다.
나 이거 holding 할게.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나 이거 holding 할게.
야 위도야 진짜 나.
우리 위도 근처에다 내가 포탑 계속 붙여놓을게. 그리고 가자 가자.
형들 나 holding 할게.
화물 holding하러 가자.
형들 나 holding 해도 되지?
어, holding이 아니야.
나 holding 해도 되지?
다 잡아도 돼. 와칸다 떴어. Heal 좀, heal 좀.
Wakanda forever야, 지금?
카피, 내 카피.
못됐네?
통 하나 남길게요. 통 하나 남길게. 메르시 잡을게, 메르시.
어 뭐야. 야 재우고 있어. 재우고 제발 재우고 재우고.
어, 저 씨발놈.
야 터널에 뭐 있는데?
형 근데 진짜 아나 진짜 미안한데 라인 또 heal 좀 받고 싶거든. 아, 고마워 형.
아 안돼 안돼 안돼.
형 고마워.
아나, 야타피, 야타피.
우리 저 뭐야, 저 트레한테 누가 이렇게 잘 물리는 사람 누구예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거기다 포탑 깔아줄게.
저요 저요.
오케이.
여기다 하나만.
아나 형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누구든지 트레가 문다 그러면 소리 질러요. 비명 질러야지.
이봐 슬라이딩 지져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저 먼지 퍼먹으러 와서 오른쪽으로 오거든요.
아니.
어 뭐야 저거.
뭐야.
어 뭐야. 어 대단하다.
뭐야 저거. 화물 올린 줄 알았어.
무선자 씹어졌어.
야 디바 진짜. 라인 간다?
나 피 갔어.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어디 어디 어디.
아, nice.
형 트레한테 물려요. 트레한테 물려요.
나한테 많이.
와우.
내가 호급이 봐라. 약간 이조합 떡상 각이고. 나는 이런.
아, 근데 이거 형
어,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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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왜 이렇게 안 해주지?
어디 어디.
트레 형 그 안 돼. 아, 트레 형 안 돼. 그 싸우면 안 돼.
아나 총갈이요.
트레 one hit, 트레 one hit. 라인 P14 히트.
홀드 호그.
라인 P14 히트.
야, 이거 앞으로 못 나가서. 야, 디오그 재워놨어. 왼쪽에.
어, 살았다 이거. 겨우 살았다 이거. 아이고, 죽었네. 문 열리면 바로 한번 싸우자. 앞으로 한번 가자.
아까 이 조합 떡상한다던 새끼 좀 나왔으면 좋겠네.
그치.
떡락인데. 아, 쟤 이길 수가 없어요. 조합이. 야, 아나야. 탁 치고 메르시 꺼내 빨리. 새끼 잡아줄게.
아, 또 우리 라인 불쌍하다는.
아, 띠발 너무 멀리 왔다. 너무 멀리 왔다. 아, 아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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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형,
아, 야. 야, 호구 좀, 호구 좀.
아나형.
펄스가 어디 갔어? 잘 가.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이돈이 화이팅.
아니, 이 새끼는 안 죽는다니까? 한 발 맞춰.
치매님, 치매님 뒤돌아봐.
새끼 뭐야, 겐지. 새끼 한 집 봐.
갈게요.
와칸다 forever.
일단 잡았고. 아, 애들 와칸다에 쫄아서 뺐다.
뽕 쓰고 아, 메르시.
우리 안 갔는데 다행이다. 용검이랑 겹쳐서 걱정했는데.
이러고 있다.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자.
심해만 살려주라.
야, 위도 궁이야.
심해만 살려주라 형들.
와칸다 forever.
위도 궁이에요.
호그.
제가
됐어. 궁 많이 모았어.
아, 위로 오른쪽 돌았다.
홈 할 준비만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DD 나 힐 좀.
거의 아니면 안 돼.
나 겐지랑 맞딜 하고 있는데.
형, 나.
알아?
아,
아, 위도 궁이에요?
호그 해봤는데, 호그.
씨발, 캔슬 됐어. 와칸다 forever.
오.
그냥 존버 중, 존버 중, 버티기 중.
이혼님 좀만 기다려.
최대한 오래 끌었어.
언니 한 번 더. 야, 얘 포커싱 살짝 안 좋아.
아, 이거 위로 컷.
야, 힐 밴이 죽어, 얘들아.
아나컷, 아나컷.
겐지 컷. 와칸다 forever.
아, 이거 힐 못 준다.
야, 이거 우리.
와, 아, 형.
어, 이거
다 녹인다 마.
형, 리퍼 good choice. 죽음 맺고 바로 쳤어.
광자 방벽을 준비하는 중이에요.
30초 맞췄어.
호잇.
완벽히 맞아 들어가는군요.
미쳤어. 리퍼 진짜 good choice.
공격력을
3단역 서울 다이너스티크. 망했는데 그럼.
우리 리퍼 어디 있어? 아, hi요.
씨발로. 씨발로. 형나가 죽어라 죽어라 하면은 그거 좀 줘. 순간이동기 좀 깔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한테?
반.
타워
하나.
반, 반.
왜 안 탔어?
아나컷, 아나컷.
했을 때문에. 살려줄게, 살려줄게.
왜 오른쪽에 맥크리 태워놓고.
순간이동이 없어. 혼자 가. 나 죽었어.
잡아.
아, 리퍼, 아.
위도우 잡아줘. 나이스!
Good.
나의 일은 끝나지
아,
겐지까지, 겐지까지,
않았어요.
우리,
브리기테 형님, 브리기테 코인 떡상.
야, 우리 되게 잘한다.
브리기테 코인 떡상, 브리기테 코인 떡상.
맥크리 가도.
레알로다가.
맥크리 지진에 오지게 당한다.
내가 녹여, 내가 녹여, 내가 녹여.
빵이야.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와칸다 forever.
와칸다 포에버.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씨발색. 아, 죄송합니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인정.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감시포탄만 쿨이 좀 빨리 돌았으면 저 좋을 텐데. 그게 살짝 아쉬워. 이 쿨이 너무 길어서 이게.
5, 4, 3,
앞에 지금 앞에 애답 공법, 애답 공법, 조심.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와, P10 P10.
뭐 맞았는데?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그냥 뒤질 뻔했다. 피 10 남았어, 진짜로.
아, 내가 팀. 아, 심해 따라하네. 아, 좋은 건 알아가지고.
아, 나 너무 아픈데? 나 표적 때리네.
그럼 메르시 형 시켜. 메르시 컷.
Full charge, full charge 들어간다. 풀 차지 들어간다. 나 케어, 나 케어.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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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 나이스.
어, 씨.
살살 녹여자 말이야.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이 새끼들아. 다 들어와.
심해 개빡쳤어. 미쳤어. 오, shit. Holy shit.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와, 쉣. 아니, 예전 심해졌어.
씨, 뻔했다.
이거 끌어버리게.
2층에 텔포.
아, 나 텔포 타고 싶어. 텔포 타고 싶어.
아, 나쁜 새끼 저거. 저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 새끼 방벽 끼고 나오네? 개양아치인가?
뒤에 트레 있어, 심해야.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사라졌어.
화물 좀 밀자. 이거 뭐야? 아,
야, 아, 화면 밀어봐, 우리야.
내가 화물.
넌 잘
나만 케어해. 간다.
아니, 화물 밀라고 돼지야.
Wakanda forever.
아니, 화물 밀라고 돼지가 있어.
아이, 싸발 진짜 열받겠다.
Wakanda forever. Wakanda forever.
아, 심해.
Wakanda forever.
아, 미쳤다.
다 도망가네. 아,
야, 우리 팀에 에이맥인 것 같아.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시메트라 개고수.
야, 이거 미안.
빠꼬스 빠꼬스.
야, 화물 좀 밀어. 바꿨으면 알겠는데.
1시즌 기순이급인.
야, 뒤에 트레, 제발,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알아라.
아무도 안 하지. 너무하다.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해, 부활.
순간이동기 가동.
힐러 맞다.
아, 뭐?
지금 힐러 아무도 없네. 아, 이거 뭐해. 트레 못 잡아.
땡이 좀.
너 좀 잡아줘.
민가 하나 더 잡아줘.
아, 너 버린다, 그냥.
아, 잡았다고.
아, <laughs> 너무 나이스.
진짜 열받게 하네.
우와.
아, <laughs> 나 위도우 싫어.
<laughs>
고마워요.
아, 저는
잡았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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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비, 뒤에 따비.
어,
딱 어때, 딱 어때.
아, 부어.
부활 없다. 어, 이거 필.
<laughs> 뭐야, 뒤에 겐지도 있다.
아, 돼지 뭐해.
아, 씨발.
우리 돼지 화났다.
얘들아, 나 잡으라. 얘들아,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날 건드려? 날 건드려? 날 건드린다고? 미친놈, 날 건드려? 머리 때리지 마, 좀.
맞습니다. 화물 좀 밀면 안 돼.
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어요.
날 건드려? 날 건드려? 날 건드렸어. 네가 날 건드렸어. 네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네가 나 건드렸어. 네가? 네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너 뭐야? 나와, 나와. 너 뭐야? 너 뭐야, 뭐야, 뭐야?
Wakanda forever.
추천 좀, 추천 좀. 내 땅에
Wakanda forever. Wakanda forever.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나님 빼야돼 이제.
라자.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넣었어요.
장로 좀 채울게. 야, 리퍼 돌았다, 여기.
리퍼 왔다. 상대 위도우 없네요.
나 방벽 채워야 되는데.
한조 맥크리가 있네.
어이구, 아파라. 리퍼 오른쪽에. 와, 뭐야. 아, 우리 메르시 없음.
열로 날아와봐요. 오시는 길 제가 모시러 갑니다.
여기가 어디?
잠깐만.
난 몰라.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왼쪽에 매.
나를 벨. 왜 리퍼 다운이다.
벽돌 중. 왼쪽에는 맥크리.
야타 반.
아, 저 깨우면 안 됐었는데 미안합니다.
야타 앞에 쓰러졌다.
와칸다 뽀야봐.
궁극의 현실이야.
아, 개 아프네 씨. <laughs> 메르시 날아간다. 메르시 날아간다. 저놈 잡아라.
죽었어, 죽었어.
어이씨. 우리 팀 아나가 위도우 잡아. 개쩔어.
상대 라인 필. 아, 나 방벽 깨져. 라인 힐 좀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야.
우리 아나 어딨지?
아나 저세상.
저필.
순간이동기 가동. 빨리 움직여.
아이고. 아나님 좀만 살아봐. 라인 너무 힘들어.
심해가게 투사체 딜이 썩 쓸만해서 애들 못 들어오게 막는 거 잘해.
아나 에너지 너무 많아요. 아나 에너지 너무 빨리 채우는데. 100, 100, 고정이야.
광자 방벽이
2번 배 쳤어. 2번 배.
아, 우리 생각
2번 배!
궁극의 현실이야.
아, 방벽 깨져. 아나 뭐.
마광광세포!
오케이. 3레벨이고, 다 잡아야 돼.
명 동시 처치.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순간이동기.
타세요! 오케이, 잘한다 우리 라인.
상대 라인이면은 팀에 건드리겠다. 방박 좀 채울게. 이번에 상대 망치 턴이다. 자리하니 빼봐. 아, 망치 없다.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어디다 깔았어? 아.
집에 가는 거 계속 저기다 계속 갈 거예요. 쿨 될 때마다.
확인하기.
치료가 시급.
뒤에 힐 한 번만 해주세요 형.
치료가 필요해.
아, 상대 리퍼 뺐네? 아.
저 친구 리퍼 빼는 거 처음 보네.
상대 망치 온다, 이거. 오케이. 야, 얘 망치 있다. 심해망치, 심해망치.
잘 가고.
안녕하세요.
<laughs>
억울하겠다. 나 피 1 남았는데. <laughs>
순간이동기
파티되었는데. 상대 망치 썼어?
어? 망치는 안 쓴 것 같은데.
확인.
알았어요. 그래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거기 포탑 갑니다. 쏘세요. 딴 애가 죽었네요.
아,
뭐죠?
상대 3탱인데? 자리야, 자.
아나 들어왔어요 우리 본진에. 안녕 아나야.
안녕하세요.
야. 상대 3탱이야.
찰싹.
주제를 알아야지.
3탱이야?
개꿀이네.
그럼 thank you지. 궁극기 셔틀 아니요 그거. 맞다.
아, 파라 나왔다.
순간이동기 가동.
라인 빼고.
길을 열었어요.
아, 파란 좀 그런데요.
파라 투라스를 못 잡음. 가까이 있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 그렇다.
파라가 심해 잡는다 형들. 제가 다 싫어해요.
뭐야. 미쳤는데 눈 없다. 나 망치 없다. 나 차에 부셔볼게.
<laughs> 아이씨 무섭다.
순간이동기 깔아주고.
깔아놨어 깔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 백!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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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순간이동기 아껴줘.
순간이동기 가동.
이거 타면은 오른쪽 위로 갑니다.
10초.
30%, 33%, 35%, 37%.
파라필! 와, 파라필 죽였다.
<laughs> 포토 겹치기 개 좋아. <laughs>
아니, 순간이동기 타고 파라 잡았어.
점수 0대 1. 공수 변경. 5, 4, 3, 2,
이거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도.
적팀 저기 뭐야, 가지 말아봐, 가지 말아봐. 깔아주면 타고 가요. 자, 하나 둘 셋 타세요.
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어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라인힐베, 라인힐베, 라인힐베.
라인부터 그냥 잡아버려. 앞에 있는 거부터 잡. 앞에 있는 거부터.
라인컷, 라인컷.
야타 반피요, 반피.
어, 뭐야, 아니.
실패.
본인이 옆에 파라 보죠.
봤어요? 방금 시메트라 포탑으로 위도우 저격 막은 거 봤어? 아까 석양도 막았거든 이걸로? <laughs> 미친 거 아니냐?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아, 나이스.
왼쪽. 파라 오른쪽에 떴다.
아,
안 올라가죠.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2층 먹었어.
아, 위도우 저격, 저격.
내가 거야.
순간이동기 가동.
잡았어.
동시 처치. 넌 위대한 존재가 될 운명이야.
그래, 탱커 다 컷. 할만해. 하나 오른쪽에.
어!
위도 살았는데, 위도 어디지?
나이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나 아무나 메르시 들고 와서 바꿔, 살려. 망치했는데 이거 순간이동기 깜짝 해가지고 뭐 망치 못 박나?
하하, 그거는 너무 대놓고야.
어떤 무리인가 이거?
그냥 저 위로 텔포 시켜드릴 테니까 거 위에 있는 위도우 한 대 탁 때리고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일로 앞으로 모여봐요. 아직 덜 왔어 우리 팀. 다 오면 가자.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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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나 힐 받아야 돼.
가자.
길을 열었어요.
어, 딸피 파라. 아, 좋아요. 2번 배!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현실이에요.
이거 와리가리 하면 돼. 와리가리 하면서 싸워. 와리가리 하면서.
킬러 다 넣었는데? 나 혼자 묶였어. 야타 반피야, 야타 반피야.
나이스.
아, 망치 잘 가고.
덮었어?
Full charge, full charge. 심해만 살려봐, 심해만 살려봐.
덮었어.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우리 하나 물린다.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에요.
심해, 개쎄. 심해가 해줘야지.
지원해.
할 수 있지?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순간이동기 거의 다 탔는데, 아이고.
순간이동기 갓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번 배 한 번 더 찼어요, 여러분.
회복됐어요.
아, 뺐다가 하자, 뺐다가 하자. 시간
나 금 피가 없다, 이거.
방자방벽은 언제든지 배치할 수 있어요.
자, 궁 찼거든요. 들어갑시다, 형님들.
다 모이면 가요, 다 모이면.
다 안 오셨어요, 아직?
자리 셀프 없다, 자리 셀프 없다, 자리 셀프 없다.
다 오신 것 같은데?
자리 잡아.
갑시다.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먹혔다. 왼쪽 트레. 저 안 돼?
여기 다 죽였어요, 오른쪽에.
<laughs>
거점만 먹으면 됩니다.
근데 심해 궁이 망치 막혔어.
끝났죠? 수고하셨어요. 후!
나이스,
<laughs>
개사기네.
최고의 플레이.
이분 아까 그 펄스 폭탄 나오겠다. 찰싹. 야, 와, 근데 아나님이 진짜 잘한다, 이분. 노투님 어디 많이 뵌 것 같은데. 진짜 잘한다. 아, 아나님이, 어씨, 장난이 아니야.